예, 오늘 본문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우리 이십오 절부터 우리 삼십이 절 말씀 중심으로 우리 집 안의 탕자라는 비유로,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아, 어, 십일 절부터 우리 삼십이 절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탕자의 비유로 잘 이제 알려져 있는 본문이죠. 사실은, 어, 이 본문에서 이 제목을 우리, 어, 탕자에 맞춰야 되냐, 아니면 사랑의 아버지에 대해서 맞춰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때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어, 사랑의 아버지 비유 이렇게 드는 것이 훨씬 더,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동안 이제 탕자의 비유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알려졌고, 또 전반부는 집 밖의 탕자 또는 집 나간 탕자, 그리고 이제 오늘, 어, 본문은, 어, 큰아들, 이제 집 안의 탕자, 어, 이렇게 제목을 붙이기도 하는데요. 어, 앞부분은 그동안 많이 좀 알기 때문에 뒷부분에 좀 이렇게 강조점을 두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을 우리 택했는데요. 어, 먼저, 어, 어, 당시에 참 이 탕자 집을, 어, 나간 그 아픔을 가진 그 부모, 그 아버지의 마음. 어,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어, 어, 어떤 분이 생각이 납니다. 어, 성경 컨퍼런스 갔을 때에 비 오는 날에, 어, 창문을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어, 우두커니 이렇게 생각에 잠겨 있는 어떤 분, 어, 뭔가 말씀을 이렇게 어, 나누고 싶어 하셨습니다. 저를 한참 바라보시면서 목사님, 이런 이야기 해도 될까요? 어, 뭐든지 하십시오. 참 교회 안에서는 하기 어려운데 어떤 그래서 참 그 어떤 그 이렇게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분위기 그 속에서 마음이 또 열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교회 안에 있었으면 아마 그 이야기 못 하셨겠죠. 어, 계속 그냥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품고, 어, 본인만 알고 고민하며 살으셨겠죠. 목사님, 제가 잘못 살아서 우리 아들이 집을 나갔는데 그놈이 지금 살았는지 죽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장로님 혹시 살았으면 만나, 만나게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눈이 둥그레지시면서 아, 그러면 좋죠. 어, 그래서 제가 수소문해서 지금은 좀 어렵습니다. 정보 이렇게 어, 보안 때문에 어, 조금 어려운데 뭐 그 당시만 해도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주소 이렇게 알려드리고 어, 가서 만나셨죠. 처음에는 너무 좋아하셨는데 나중에 그냥 전화를 하는데 아버지한테 전화하는데 말이죠. 돈 떨어지면 전화해갖고 귀찮아 죽겠다. 어, 참 이 아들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 어, 차라리 죽었으면 내가 그냥 포기도 하고 신경 끌 텐데 그 마음이 늘 걸린다고 어, 그 표정이 생각이 납니다. 어, 참 이 어, 둘째 아들, 그죠? 아버지 재산 미리 어, 달라고 해서 어, 집을 떠났는데 최대한 먼 나라로 떠납니다. 아마 집이 너무 싫었던 모양입니다. 빨리 벗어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뭐 요즘 우리 딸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요. 가능하면 독립하겠다 그럽니다. 밖에서 살겠, 살겠다는 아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쨌든 이 둘째 아들 이렇게 나가서 얼마 동안 좋았는데 재산 다 탕진하고 허랑방탕하게 다 없애버리고 게다가 큰 흉년이 들어서 말이에요. 그 지역에 배를 움켜쥐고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죠. 그는 잘못 살았지만 항상 아버지 집이 그리웠습니다. 아버지 집에 가야지. 그런데 갈 엄두도 안 나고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늘 마음속에는 어, 아버지 집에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 아들이 돌아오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말이죠. 잔치를 벌이고 풍악도 울리고요. 이제 큰아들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참 궁금한 거는 왜 큰아들이 제일 늦게 알았을까? 그죠? 뭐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어, 밭에서 일했는데 당시에 큰아들은 말이죠. 유산을 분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작은 아들한테 유산을 주면서 어, 성경학자들은 그때 이 큰아들도 유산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밭에 열심히 일한 거죠. 뭐 아버지를 위해서 사실은 한 것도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 겁니다. 근데 늘 아버지와 같이 있다 보니까 늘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도 그냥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해주는 것처럼 나는 늘 희생당하고 손해보는 것처럼 늘 피해의식을 가지고서 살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많은 아버지는 어 이제 이 큰아들이 말이죠, 밭에 돌아왔던 소식 듣고 안 돌아온다는 것도 이렇게 귀에 들려졌습니다. 아버지가 찾아가서 권면하죠. 어, 죽었던 아들 어, 이렇게 돌아왔는데 같이 들어가자고. 그죠? 근데 큰 아들이 막 화를 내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오늘 본문에 이렇게 스토리인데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 먼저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또 누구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어, 이 비유를 하게 된 이유가 뭔가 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말이죠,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는, 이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볼 때는 어떻게 어, 그들과 같이 식사할 수 있냐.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거든요. 첫 번째 비유가 뭡니까? 어, 이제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의 비유. 그죠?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의 비유는 결국은 세리와 죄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거든요. 또 두 번째는요, 어, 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이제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그죠? 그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은 큰 아들은 누구 같아요? 작은 아들은 누구 같습니까? 바로 작은 아들은 세리, 세리와 죄인을 가리키는 거죠. 당시에 버림받고 그런 사람들. 그들은 잃어버린 양이고 드라크마고 아들이라는 거죠. 또 여기 첫째 아들, 큰 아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저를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모든 걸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 그죠? 그런데 이 세리와 이 죄인들은 참 당시에 인정도 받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조롱과 멸시를 받는 근데 예수님은 말이죠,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 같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일까요? 오히려 지금 세리와 죄인들, 도대체 이 뭐가 어떻게 된 걸까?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죄인들하고 식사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냐? 예수님 말씀, 내가 온 것은 누구를 위해서 왔다고요? 의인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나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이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은 어, 은혜는 어떻게 받는가? 자격을 필요하는가? 자격을 갖춰야 되는가? 아니면 자격이 없이 그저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 바로 그 부분에 지금 강조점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어, 어, 본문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죠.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그죠? 이제 잔치가 베풀어지는 소식을 듣고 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한 종에게 묻죠. 그죠? 자, 그럴 때 이 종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 당신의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너무 기뻐갖고 살진 송아지를 어, 잡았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큰아들은 어떤 반응을 어, 나타내죠? 어, 너무 기뻐서 말이죠. 어디 있냐고 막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데 나 집에 안 들어간다고. 그래서 집안의 탕자라는 거죠. 어? 나 집에 안 들어간다고 화를 내면서 말이죠. 어? 그런데 그, 그렇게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아버지가 나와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로 이제 권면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어, 안 들어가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삼십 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어, 이 이제 그림에 보면 렘브란트가 이제 탕자의 비유의 그림을 그렸는데요. 어, 왼쪽에 이제 아들은 어, 둘째 아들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오른쪽에 보면 가운데 말이죠. 어, 사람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거기가 바로 이제 첫째 아들, 큰 아들입니다. 그죠? 이제 아버지랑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큰 아들이 이렇게 하는 말이 어, 아버지에 대해서 좀 섭섭한 마음을 토로합니다. 그 이제 어, 내용은 어, 어떤 것일까요? 어, 그동안 내가 그냥 열심히 범생처럼 그렇게 일을 했는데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는 거죠. 동생은 말이죠. 어, 아버지의 그 살림, 재산 말이죠. 다 말아먹었는데 살진 송아지 잡아주고 나는 친구들과 염소새끼 한 마리 잡아준 적이 있습니까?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설득력 있지 않습니까? 이 아버지가 이 큰아들에 대해서는 좀 잘 못하고 어, 둘째 아들에 대해서만 대해서 조금 편애를 가진 건가? 지금 큰아들이 뭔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거, 어, 뭔가 좀 설득이 있고 어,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 큰아들의 문제가 뭘까요? 나는 열심히 일하고 정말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동생은 잘못 살았는데 왜 이런 대우를 해주고 나한테는 왜 이렇게 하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하면서도 불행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잘못하면서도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차이를 아셔야 돼요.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세리와 죄인을 비교가 안 되거든요. 삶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얼마나 그들은 금식하고 얼마나 철저하게 말씀 연구하고 얼마나 신앙생활 잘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그죠? 세리와 죄인들은 완전 삶, 자, 삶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조금 이렇게 칭찬하고 격려해 주시면 좋을 텐데 막 독사의 자식이라 그러시고, 뭐요? 막 신랄하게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리와 창기들 말이죠. 창녀들은 너희들보다 더 천국에 들어가기 가깝다. 어, 완전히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었겠죠. 그들은 잘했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잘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요. 자신이 잘한 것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은혜를 말이죠, 받아들일 필요가 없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내 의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고도 말이죠, 책망받고 은혜에서 멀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내 의를 내세우고 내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고 이러면 차라리 말이죠, 이렇게 잘못 살았다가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들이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학생, 학생 시절에 제 친구 하나가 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순수한데 한 번은 술에 잔뜩 취해갖고 말이죠, 막 그냥 어, 무슨 고민이냐 그랬더만은 나도 한번 개판 쳤다가 한번 회개하고 새 사람 되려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런 걸까요? 어. 근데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 간증하는 분들 가만히 보세요. 어? 뭔가 특별한 어떤 경험들, 어? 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떤 분들은 그런 걸 부러워한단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다 다른 겁니다. 그죠? 반면에 특별한 사건과 이런 것을 경험한 분들은 삶 자체가 말이죠, 고르지가 않고 굉장히 굴곡이 많아요. 평탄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간증을 들으면서 딱 그 어떤 나름대로 어떤 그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좀 이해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나 어려서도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 안에 거하면서 참 겸손하게 은혜를 간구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굴곡이 많은가? 사도 바울 보세요. 얼마나 그게 정말 특별한 은혜를 경험했지만 또 하나님 그렇게 쓰셨지만 얼마나 굴곡이 많습니까?
어쨌든 바로 이 지금 큰아들은 잘 해왔단 말이죠. 그죠? 잘 섬겨왔는데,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내게 주신 기회로, 그것이 은혜로 이렇게 했으면 될 텐데, 마치 아버지를 위해서 말이죠, 자기 자신이 희생당한 것처럼, 손해본 것처럼, 그죠? 내 인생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늘 목회하면서 우리 희생하고 헌신하는 어머니들에게, 아내들에게 그런 말씀 전하지 않습니까? 남들을 위해서 잘하고 가족도 위해서 잘하는 건 좋지만 자신을 위해서도 좀 챙기셔야 된다고. 그죠? 막 식구들 위해서 다 헌신하고 자기는 뭐 돈도 안 쓰고 막 그러면서 나중에 그 기쁨으로 막 그렇게 하면 되는데, 나는 먹고 내 인생이 불쌍하고 나는 이 집안에 무슨 뭐 그냥 뭐냐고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은 자기 의를 내세우는, 잘하고도 결국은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됩니다. 바로 이 지금 큰아들이 바로 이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이 큰아들의 이 문제는 말이죠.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그죠? 지금 자기 몫은 자기 몫까지 다 챙겨버린 이 둘째 아들이 다 이렇게 탕진한 건가요? 아니거든요. 어. 자기 몫만 이렇게 탕진한 거지. 자기는 지금 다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어, 큰아들의 어, 표현을 보면 나한테 아버지가 지금까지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해준 건 뭐가 있냐고. 정말 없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어떤 생각으로 말할 때 말이죠. 극단적으로 하는 것은 대단히 안 좋습니다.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해본 적이 있냐고. 맨날 그렇지 않냐고. 그죠? 그러니까 하나 좀 섭섭한 거 가지고 다 같이 합쳐갖고 말이죠. 다 몰아갖고 이게 은혜에서 멀어지는 거거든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그죠? 힘든 건 힘든 거고 은혜 받은 건 은혜 받은 건데 조금 힘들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그냥 다 뒤집어 버리는, 그죠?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건 무슨 말을 해도 좀 이렇게 아, 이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는 게 아니라 다 그렇다고. 다 그렇게 말한다고.
제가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이제 좀 멘트를 합니다. 다 그렇다 그러는데 누가 그래요? 집사님 빼고요. 그 말 못해요. 자기가 생각하는 걸 다 그렇다 생각하고 다 그렇다 말하는 거죠. 이런 생각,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의가 강한 사람들은 다 그렇다 그러고 표현 자체가 맨날 그렇다 그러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큰아들은 아버지가 참 둘째 아들이 잘못한 건 사실이지만은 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돌아올 때 그 은혜를 이렇게 베풀어주고 죄를 사함받고 은총을 입는 거 기뻐하지 않고 자기 기준과 잣대 가지고 말이죠. 판단하고 정죄하는, 어, 그래서 마치 은혜가 어, 자기 있는 사람이 받은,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행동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기는 이런 대우 받아야 되는데 왜 나는 이런 대우를 안 해주냐. 이런 뉘앙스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의 마음. 그죠? 근데 이 큰아들은 말이죠. 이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가 그것만 따지지. 또 동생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 마음은 어떨까? 동생이 집, 막, 집 나갔을 때 말이죠. 아버지 마음이 어떤가? 이건 전혀 생각 못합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알거든요. 자녀가 집을 나갔을 때에 그 부모님 말이요. 늘 그늘이 있고 내가 잘못해서 이렇다. 그 지워지지 않거든요. 얼마나 이렇게 마음고생 많습니까? 근데 그 아버지의 마음은 전혀 헤아리지 못하는. 자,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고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죠? 너는 나랑 항상 함께 있잖아. 그리고 여기 우리 재산 다 네 거잖아. 당시에 말이죠. 어, 맏아들은 어, 유산의 어, 둘째 아들하고 비교하면 둘째 아들은 삼분의 일이고 큰아들은 삼분의 이, 두 배를 줬거든요. 이 큰아들이 훨씬 더 지금 재산을 많이 갖고 있고 얼마든지 마음의 넉넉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본문에 보면 죽다가 살아났지 않았네. 잃었다가 얻었기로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게 마땅하잖아. 그죠? 아버지가 기뻐하는 그것 때문에 함께 기뻐할 수, 기뻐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죠? 전혀 그런 생각조차도 못하는, 그죠? 아버지의 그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는. 근데 이 호칭부터 나타납니다. 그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큰 아들이 말이에요. 자기 동생을 보고 동생이라고 표현하나요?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우리 삼십 절에 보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누구 아들요? 아버지의 아들. 내 동생이라 말합니다. 종도 말이죠. 당신의 동생이라고 표현하는데, 또 아버지도 말이죠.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나, 살아온 거, 살아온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 큰아들은 말이에요. 자기 동생, 그런 관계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그죠? 내 입장만 생각하고 아버지가 살찐 송아지 말이 잡아서 그렇게 기뻐하는데 왜 싫어했을까요? 큰아들과 또 이 동생, 어, 둘째 아들 비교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또 이런 거 아닐까요? 그 지금 어, 살찐 송아지 잡았는데 결국은 그게 살찐 송아지 누구 겁니까? 큰아들 거거든요. 자기 재산이 축나서 속상해서 그런 것도 아닐까요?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 또 아버지가 말이죠. 잔치를 했는데 집 나간 아들을 위해서 잔치한 걸까요? 자기 자신이 너무 기뻐서 잔치한 걸까요? 물론 둘 다겠죠. 그러나 잔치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죽었던 아들이 돌아오니까 너무 기뻐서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망하고 좌절하던 그 영혼이 예수님 만나서 구원 얻은 그 기쁨이 너무 크니까, 그죠? 천국에서도 얼마나 기뻐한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하는 거거든요. 부모님이 너무 기뻐하면 같이 기뻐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런 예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이제 어머님이 이렇게 계실 때, 어, 어머님이 돈이 생기면 본인 쓰시라고 이렇게 저희들이 용돈을 드리는데 꼭 다른 아들한테 그것을 준단 말이죠.
그래 몰래 이렇게 주고는 하셨는데 어느 날 들켜버렸습니다. 그 자녀들이 하는 말이, 어머님 그렇게 돈 쓰시면 다시는 돈 안, 다시는 돈 안 드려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누가요? 제가요. 제가 그 이야기하고 나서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릅니다. 그죠? 부모님이 기뻐서 이렇게 누구한테 주고 해서 기뻐하면 되지. 드린 거로 끝나야지. 네가 드린 것을 가지고 어디다 쓰고 그까지 네가 하냐. 부모님이 기뻐하면 나도 기뻐할 수 있어야지. 참 얼마나 후회가 되고 그 말하고 깨달아지더라고요. 부모님이 기뻐하시고 부모님이 좋아하시면 됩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는 그런 그 모습. 아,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집 밖에 그 탕자나 집안의 탕자도 사랑하시면서 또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참 우리는 신앙생활 이렇게 오래 하면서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잘못을 우리가 범할 수가 있는데요. 아버지의 심정을 헤아리는, 그죠? 아버지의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어떤 심정일까? 그 심정을 깊이 헤아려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고 기쁘게 드리는 믿음의 우리 아들, 딸들 되기를 소원합니다.